도전자는 피아노 장인님이시고 일 등 공격을 방어할 수 없는 베이비 드래곤 펫입니다. 어떻게든 제왕 쉴드를 켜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 자체 미션이 있고요. 우리 고양이 둘과 잔망루피가 한번 올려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한 바퀴 맵은 웬만해선 밴하고. 안돼! <laughs> 헐. 어, 다행이다. <laughs> 서로 한 바퀴 맵은 설계해주기가 어려워서 최대한 세 바퀴까지는 해줘야 되거든. 곰님만 빼고 휘링으로 때려야 된다. 곰님만 빼고. 곰님만.
물폭탄이다!
물 시원한데? 어? 파괴광선. 아, 도라몽키. 불몽. 이 사람 일단 못 움직이게 해주고. 스팅관대 묶어놨다. 스팅관대는. 어, 뒤에 기차 올라오는데? 기차도 자석 쓰면은 물 던지거든요? 그래서 좀 잽싸게, 잽싸게. 야, 우리 고양이 공격수들 둘 죽어버렸다. 이러면 안 되긴 해. 이러면 고양이가 죽었어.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물 좋은데? 전자파 사용했으면 때려볼게. 어, 전자파 사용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는데 브리핑이? 잘못 눌렀나봐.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아닌가? 여기서 한번 끊어주자. 일반 물을 맞지를 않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맞았다. 어, 빨리 고기방패 올려야 돼, 무아야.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무아야, 지금 올려야 돼, 지금. 피아노 잘 달린다. 오늘 돌몽이는 안 해주는 날인가봐? 돌몽이가? 여기 한번 자폭 터지고. 어이! 그래. 앞에 스팅거라서 휘링으로 때려야 돼. 다행이다. 빵루피가 확실히 트레인보다는 좋다. 트레인이 이제 러너 스팅거 두 대랑 황골 한 대 올려보겠다고 혼자 공격수를 자처했었는데 루피의 템장군과 팀 면역물로 상대를 끊었습니다. 파도님이 네 판 성공해 오셔서 바로 한 번에 성공하셨대요. 괜찮을까? 어, 저 앞에! 막아! 입 틀어 막았어! 입 틀어 막았어! 이등만! 제발 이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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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되냐? <laughs> 이게 안 되네. 본좌. 본좌 이 사람 주행 좀 봐야겠는데? 당신? 해줬는데도 안 돼? 근데 님들 말했죠? 루피가 해줄 만큼 해줬는데 고양이가 해줄 만큼 해줬는데 뭐가 안 됐으면은 러너 문제예요. 근데 이걸 보고 가야 돼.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일이거든 이게. 그냥 현금 박치기 한다고 되는 게임이 아니야. 이건 보고 가야 돼. 당신을 괴롭히는 게 뭔지 알아야겠어 나는. 너도 일 등으로 가서 이 사람이 어떻게 뺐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아니 이런 지름길도 되게 허술하게 케어하면은 저희는 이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단순 지름길을.
투템, 투템이 문제다. 알겠어. 그냥 딱 알았어요. 이 사람은 캐릭터 최적화를 아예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알려주는 만큼 사람 확 바뀔 수 있거든? 캐릭터 바꿔야 돼. 본인이 투템을 못 친다. 뭔가 지름길을 못 탔다. 난 분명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다. 캐릭터가 이 카트를 싫어하기 때문이거든? 지금 견인펫이지. 캐릭터 이걸로 바꾸세요. 드래곤 디즈니로 바꾸세요. 지금. 이 사람 떨어졌으니까 또 떨어지지 않을까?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이거 우리 거였어?
천사 사용.
천사 중이었네.
물폭탄이다!
일 등 고양이 <clears throat> 정보통님 뒤에 있고. 내가 일 등 공격 빼주고 있을게. 여기서 병미사일로 좀 다... 우리 팀 쉴드 빵빵하니까 일 등 보내고. 우주선이 좀 많이 빨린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오케이, 거의 우리 걸로 가져왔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네.
물폭탄이다!
루피님이 엄청 잘해주셨네. 루비본자 팔 등이네. 이번 판은 뭔가 잘 안됐나? 이 등 못 들어갔고. 이러면 출부 한 명 빼야겠다. 나까지 들여버리니까 무아랑 같이 첫템 뺏기고 거기서 지는 거라. 다른 출부 빠른 고양이 불러야 될 것 같아. 이제 고양이 한 분 더 계십니까? 디즈니에 고양이 있어? 고양이 있네. 가보자. 쓸 줄 알지? 영상 봤지? 공부 많이 했지? 테스트 보자. 자, 정보통 보통님만 좀 생각하자고. 저 사람만 두 개 나눠서 때리고. 계속 같은 팀인데 출부 한 명만 바뀌었으니까 어떻게 바뀌나 보자고.
물폭탄이다!
와, 미쳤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뿅뿅. 끝난 것 같은데? 뭐 출부가 이상한 것 같아. 우리가 못 이겨. 해줄 만큼 해준 것 같아. 뭐가 잘 안 됐어. 하나씩 바꿔가는 거예요. 저도 계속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거고, 도전자도 왜 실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깎아내려야 돼서 손이 떨리다고. 그래요. 쉬다가 선수 보호 해줘야지. 아까 크게 봤을 때 그 주행이 살짝 막 지름길 떨어지고 그런 거를 봐서 뭔가 살짝 디테일 살짝 부족하구나 이런 느낌도 들었는데, 하다 보면 알겠지. 주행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저것 누르려고 하는 게 보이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라 안 했는데 한 번에 깰 수 있을 때 깨야 되긴 해. 오늘부터 랭크스퍼트 십팔 단계 도움 주는 날이라서 한 분 한 분 소중하게 올리고 있어요. 지름길 좀 밴해줘. 지름길 좀. 음, 지름길 잘 밴하고, 도전자가 지름길 한 번 떨어지면 되게 어려워하니까 그런 이슈로. 물 한 번 또 시원하게 떨어지면 우리 팀 정신 나가는데. 정신 나갔다. 루피물 말한 거거든 저거. 근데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어. 이렇게 네 명 다 묶였거든 지금. 쉬실 두 개 눌렀네. 이렇게 계속 낑기면 내가 올라와서 잡아줘야겠는데? 이거 우리 거, 상대 거. 패시 막아줘야 되고. 여기서 좀 올라가야 되긴 한다. 이 부분에서. 이거 상대 거. 쭉 눌러야 돼. 그냥 다 눌러야 돼. 급해졌어. 눌러야 돼.
천사 사용.
계속 누르면서 올라가. 그거 다 눌러야 돼. 뭐 안 들어온다고 누르지, 안 누르지 마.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다 눌러야 돼. 눌러. 계속 부스터 누르면서 가라고. 지금 이 등 멀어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멈추지 마. 부스터를 계속 눌러. 템이 잠겼나? 템 잠겨서 뭐 그런 걸 수도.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템이 잠기나 보다 지금.
디즈니유 이 등에 있는데? 나도 뒤로 쫙 빠지고. 어, 이 등. 거기서 버텨야 돼. 거기서. 공격 안 들어온다고 안 누르지 마세요. 무조건 올라가야 돼. 당신은 뒤에서 비비적거리고 있을 짬이 아니야. 우리 그냥 계속 올라가. 계속. 이제 이 등 어떻게 올라갔거든. 디즈니유도 눈치 잘 챘어. 방금 순위표 잘 보고 뒤로 잘 빠졌어. 여긴 누군가 템을 못 먹는 맵이라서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저 사람 저거 먹고 올라와야 되거든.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템장구 엄청 잘 들어간다. 제왕실드 켜놓고 달리고 있겠지 지금? 물 하나 떨어지고. 게임 끝났네. 뒤에 물 잡아줬네. 그냥 달리면 된다. 여기 챔피언스 보드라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달리세요. 뒤에 우리 팀이 다 잡아놨으니까. 바리게이트 하나 떨어지니까 그 반응속도 해줘야 되고. 발이 맞으면 어떡해. 정신 차려. 여기서 올라가야 돼. 당신. 이 사람 템 놓치는 거 봐라. <clears throat>
천사 사용!
일부러 천사 끝나는 타이밍에 때려가지고 뭐 못하게 하고 있어요. 바리게이트 막아야 된다고 해서 바리게이트 지지. 잔망 루피 너무 잘해주신다 진짜. 뒤에서 물 시원시원하게 팍팍 끊어주시는 게 느껴지네 그냥. 루피가 진짜 너무 소중하다. 코스모웨이도 점프대 맵이라서 템 많이 못 먹을 수도 있고 이것도 위험한데.
물폭탄이다!
템이 아무것도 없네. 점프대 못하게 해줬고
감히 날 건드려.
뒤에 기차가 계속 팀킬하나 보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근데 이 사람 지금 제왕이 안 켜져 있잖아? 그냥 내가 달려서 일 등 어떻게 뺏은 다음에 제왕실도 한번 켜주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사람 제왕이 키고 달리는 게 더 중요해. 뒤에 뭐 맞고 떨어졌나 본데? 일단 물파리 하나 던져서 제왕이 켜져 있을 거거든? 여기서 바리게이트 다 까주자. 까줘야 편하게 달리지. 끝났다. 오케이. 아, 사실 저 끝에서 떨어뜨렸어야 되는데 뭐 나쁘지 않다. 좋은 최상의 겨-, 컨디션 뽑아냈네. 최상의 컨디션. 물 한번 시원하게 들어갈 거고.
물폭탄이다!
일단 템을 못 획득하게 이 부분 막은 것 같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전자파 사용이라고?
물폭탄이다!
아, 나 죽었다. 템 뺏겼고 가운데 거 먹어야겠다. 일 등이 뺏겼네? 그새? 순부빵빵만 치니까 뭐 없는 것 같은데? 그치, 스팅거 뭐 없는 것 같았어. 뭔가 좀 쫓아가기 바빠 보였어. 상대의 심리를 파악했습니다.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네. 일반 물파리 하나 나와서 던지기 싫구나. 거의 우리 게임으로 가져왔네.
물폭탄이다!
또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오케이. 깔끔하게 보냈다, 이번 판. 잘하고 있어요. 아, 손 아파. 근데 나 손이 너무 아픈데? 확실히 잔망루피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마음이 너무 든든하네. 튼튼하다 그냥. 튼튼해. 한번 보고 오고 싶다는 것 같은데? 확인해본대. 갔다 와봐요. 깼을까? 깼나봐. 선물 주는데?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두 번째도 시원하게 그냥, 에? 시원하게 맛있게 먹어라. <laughs> 이게 되네. 아, 근데 디즈니요 공부 열심히 했다. 어? 내가 따로 시키지 않아도 숙제 그냥 예습 복습 되게 잘해놨네. 그리고 악마님도 게임 안 접고 꾸준히 누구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손 내밀어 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파도님이랑 벌써 난나라 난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